날이 갈수록 치솟는 계란값에 힘드시죠? 실제로 지난 십육 일을 기점으로 전남, 전남도가 에이아이 위기 단계를 경계에서 심각으로 격상시켰을 만큼 사태가 나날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전남도 축산과 이용보 팀장과 현재 상황과 대책 방안 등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현재 전남도의 에이아이 사태 어느 정도로 심각한 건가요?
네, 정부는 그 고병원성 에이아이가 전국으로 확산됨에 따라 지난 십이월 십육일 위기경보를 경계 단계에서 심각 단계로 격상하였습니다.
네.
그 결과 우리 도에서도 심각 단계로 격상하여 도지사가 본부장인 재난대책본부를 가동하고 에이아이 확산 차단을 위해서 가축 방역 관련 부서만 아니라 재난, 환경, 보건부서 등과 유기적인 업무 협조를 통해서 인체 감염 예방 및 환경관리 등에 만전을 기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네, 그렇다면 에이아이로 인해서 우리 지역에서는 지금 어느 정도로 피해를 입은 상황인가요?
예, 지난 십육일, 십일월 십육일 해남군 산란계 농장을 시작으로 해서요. 어, 구례 용방까지 십이월 십칠일 구례 용방까지 우리 농장에서 확진 판정 결과 총 아홉 농가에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네.
현재 발생 농가 구 개소 및 예방적 살처분 이십오 개소 총 삼십사 개소에서 육십이만 주를 살처분하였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특히 우리 지역 중에서도 이 계란 사업의 중심지인 나주, 그리고 구례 오리 농가에서도 직격탄을 맞았다고 하던데요. 이 두 지역의 피해 상황은 어느 정도인가요?
예, 지금까지 우리도 전체 살처분 보상금은 약, 현재 약 오십억 정도 추정됩니다. 그중 나주에서 열한 농가에 삼십육만 오천 수와 구례의 십삼 농가에 십팔만 구천 수가 살처분되어 살처분 보상금이 사십육억 정도로 그 피해가 가장 큰 상황입니다.
네, 그렇다면 지금 유행하고 있는 에이아이는 지난 이천십사 년과 십오 년에 발생했던 에이아이와 어떤 차이점이 있는 건가요?
예, 지난해는 저 에이치 파이브 엔 에이형 유전자였는데 이 유전자는 오리에 친화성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주로 오리에 많이 발생했는데 금년, 금년에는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발생한 에이치 파이브 엔 식스형으로서 병원성이 강하고 증상이 바로 나타납니다. 이 바이러스는 전 가금농, 가금류에 뭐야, 전염이 되고요. 특히 산란계에 많은 피해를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네, 그렇다면 이에 대비해서 전남 당국에서는 현재 어떤 방안을 진행하고 있나요?
예, 에이아이 확산 차단을 위해 의심축 발생 농장 삼 킬로미터 이내를 가금류 예방 처분을 실시하고요. 십 킬로미터 이내 방역 지역을 설정해서 이동 제한과 입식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농장 단위 매일 소독하고 주요 도로의 통제 초소를 확대 운영하고 축산농가 모임 금지. 지금 처-, 어, 야생 철새로 지금 온 바이러스가 추정되고 있기 때문에 순천만 철새 도래를 잠정 폐쇄했고요. 주요 철새 도래지의 참, 참조객 방문을 금지하는 등 강력한 방역 조치를 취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이 방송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 가운데 축산 농가도 많이 있으실 텐데요. 그분들이 이번 고병원성 에이아이와 관련해서 어떤 점들을 주의해야 할지 몇 가지 짚어주시죠.
예, 가금 농가에서는 내 농장은 내가 지킨다는 책임의식을 가지고 축사를 매일 소독하고 외부인이나 차량의 농장 내 출입을 통제 등 철저히 차단 방역해 주시기 바라고요. 가축을 매일 관찰하여 의심 증상이 발견될 경우는 가축 전염병 전용 신고 전화인 일오팔팔 사공육공으로 신속히 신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
네, 그렇다면 전남도 측에서는 앞으로는 어떤 방안을 추진해 나갈 계획이신가요?
앞으로도 전담 공무원을 통한 소독 방역 실태를 주기적으로 점검하고 이에 에이아이 발생 위험성이 높은 내년 오월까지 입식 출하 관리를 철저히 하고 장기적으로 사육 환경 개선, 겨울, 겨울철 사육 제한 등을 방안을 검토해 나가겠습니다. 예.
네, 마지막으로 방송을 보고 계실 시청자분들께 한마디 남겨주시죠.
예, 도민들께서는 철새 도래지 방문을 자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만약에 불가피하게 철새 도래지를 출입하실 경우에는 철새 분변이 신발이나 옷에 묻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축산 농가 방문을 하는 일이 없도록 적극 협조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은 고병원성 에이아이에 대해 전남도청 축산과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팀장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전남도청 축산과 이용보 팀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